뭐뭐뭐뭐뭐뭐.
봄이한테 사진 보여줘.
치마만 엄마 치마만 살짝.
저기 놓은 거 치우신다 그랬잖아.
봄아, 봄아, 까꾸 까꾸.
엄마 앞에 보고 손에 부위 한번. 아, 하트 하트. 표정이 하트가 아니야. 자, 표정이 하트가. 조금만 밝게 할게. 네, 그렇지. 뒤에를. 그렇죠. 엄마 곰 세 마리. 자, 엄마 떡 올릴게, 떡.
자, 우리 아버님, 어머님 그리고 학예인 여러분들과 함께 생일 축하 노래를 멋있게 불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준비하시고요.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봄이의 멋진 선택을 기대하며 봄이야! 잡아주세요. 자, 어떤 걸 잡을지. 아, 저 C를 향해 갔는데요. 자, 돈! 이야, 돈을 잡았습니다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봄이가 돈을 잡았는데 앞으로 돈 많이 벌어서.
기분 어때 얼마나.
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봄이 결혼하면 이모가 자동차 쏠게. 이야, 자동차 쏜다 했습니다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자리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봄이야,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고등학교 수능시험 잘 보고 좋은 대학 합격하면 삼촌이 학자금 쏠게. 이야, 학자금 쏜다 했습니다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자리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한번 인터뷰.